안녕하세요. YOLOWA 제주 권미란입니다. 당초 제주도를 관통할 것으로 예상되었던 제칠 호 태풍 쁘라삐룬이 예상과는 달리 동쪽으로 방향을 틀면서 최악의 상황은 면했습니다. 하지만 태풍의 가장자리에 들어 제주는 직접 영향권에 들었는데요. 제주도 해상에는 태풍특보가 발효되었고요. 육상에도 강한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가 필요하겠고요. 오늘 하루 태풍으로 인한 큰 피해 없기를 바랍니다. YOLOWA 제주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도로 곳곳이 물바다로 변했습니다. 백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에 제주도 내 곳곳에서 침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폭우가 내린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태풍이 북상한다는 소식에 도내 곳곳이 분주해졌습니다. 저류지에서는 하루 종일 준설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농민들은 혹시나 바람이 들어오지 않을까 하우스 비닐을 꼼꼼히 점검하고 고정끈들을 한 번 더 여밉니다. 항포구는 피항온 어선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조금씩 높아지는 파도에 어민들은 하루에도 몇 번씩 항포구를 찾아 결박 상태를 점검했습니다.
그러니까 저기서 엄청 파도가 이리, 이리 넘어와요. 아유, 계속 저 중간에 자꾸 와서 봐, 봐야죠. 배, 배라는 게 재산인데 우리.
제칠 호 태풍 쁘라삐룬은 당초 예상보다 동쪽으로 치우치고는 있지만 태풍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안심하기에는 이른 상태입니다. 장마 전선과 겹치면서 많은 양의 비와 강풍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동쪽으로 가기 때문에 강수량도 한 처음 예상보다는 좀 많이 줄어들 것으로 보여지고, 물론 태풍이라 가지고 태풍과 이제 많은 비 부분은 이제 남부, 동부 산간을 중심으로 대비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태풍 때문에 관광업계도 울상입니다. 어제 전면 개장했던 제주 지역 해수욕장은 입욕이 통제되면서 사실상 개점 휴업 상태가 됐고 숙박업소와 렌터카 예약도 일부 취소되거나 취소 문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한라산 입산도 현재 전면 통제된 상황입니다. 제주자치도도 비상 상황에 돌입했습니다. 비상 이 단계로 상황이 상향됐고 열세 개 협업부서가 이십사 시간 상황근무 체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재난문자 서비스와 지역방송, 재난 전광판 등을 활용해 태풍에 대비한 도민 홍보를 강화하고 재해 위험지구나 해안가, 급경사지 등에 대한 사전 예찰도 지속적으로 강화하고 있습니다. 도내 일부 학교도 학생 안전을 위해 오늘과 내일 등하교 시간을 일부 조정했습니다. 이번 태풍은 당초 제주를 관통할 것으로 예상됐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계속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주자치도 재난본부는 태풍이 워낙 유동적인 만큼 태풍이 완전히 빠져나갈 때까지 긴장을 늦추지 말길 당부했습니다.
제주 제이공항 타당성 재조사와 기본계획 용역이 착수됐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용역업체는 포스코건설 컨소시엄이 최종 선정됐고 삼십구억 원을 들여 내년 유월까지 십이 개월간 진행하게 됩니다. 특히 타당성 재조사를 우선 삼 개월 실시한 뒤 결과에 따라 기본계획 등 후속 조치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힐링을 하러 왔습니다. 제가 제주에서 힐링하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제주에 있는 예쁜 카페를 찾아가는 건데요. 오늘 저는 금능 쪽으로 왔습니다. 어머, 꽃이 나를 반겨주네요. <laughs> 너는 지금 맥주가 땡긴다. 안 돼요. 차를 갖고 왔단 말이에요. 와, 바다가 한눈에 보이겠다. 굉장히 오래된 제주 옛날 집 같은데요. 주변을 너무 예쁘게 꾸민 것도 아니고 그냥 주변이 예뻐서 와, 이곳이 유명할 수밖에 없었겠네요. 여기는 일부러 이렇게 어지러워 놨겠죠? 요런 감상? 정돈되지 않음. 자연 그대로의 그런 느낌. 그런 느낌적인 느낌 느낌. 안녕하세요. 아, 예쁘다. 가게 너무 예뻐요. 어머, 이런 감성적인 엽서들도 좋고요. 해가 진 뒤 잠도 잊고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 캬, 아우, 좋다. 약간 카페와 펍이 공존하는 그런 가게예요. 그 훈남 사장님이 계십니다. 훈남. 듣고 계실 거예요. 분명 안에서 흐뭇한 미소를 짓고 <laughs> 계실 거예요. <laughs> 네. 위에는 뜨겁고 아래는 차가운 우유래요. 섞지 말고 후루룩 마시래요. 자, 갖고 나가볼까요? 어, 맛있다. 진짜 특이해. 위에는 뜨거운 커피가 먼저 들어오다가 시원한 우유가 쏙 들어오면서 달달해지는? 음.
아, 근데 진짜 풍경이 다 한다. 세상에 마상에 저 비양도 보이면서. <laughs> 이곳의 컨셉은 정말 신경 쓰지 않는 듯 무심한 인테리어. 이 테이블도 그냥 돌 위에 돌 하나 얹고 그냥 나무 판때기 이렇게 올려놓은 거고요. 보면 이 나무 판때기가 약간 기울어져 있어요. 보시면 <laughs> 커피가 약간 쏟아질랑 말랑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 힐링이 뭐 별건가요? 그냥 좋은 거 보고 맛있는 거 먹고 예쁜 거 보고 맛있는 거 마시고 이게 힐링 아닐까요? 아휴, 오늘도 잘 놀았다. 오늘 제주는 태풍의 영향으로 흐리고 강한 바람과 함께 비가 내리겠습니다. 태풍의 이동 경로가 동쪽으로 향하면서 예상 강수량은 줄었는데요. 오늘 오후까지 제주도에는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주로 오가는 여객선 운항은 중단되었고요. 항공기는 결항 또는 지연으로 항공기 이용에도 불편이 예상됩니다. 그럼 이어서 좀 더 자세한 오늘 제주의 날씨 전해드리죠. 오늘은 제칠 호 태풍 쁘라삐룬의 영향으로 흐리고 비가 오다가 오후에 서쪽부터 차차 그치겠습니다. 오늘 오후까지 제주도에는 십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은 구름 많은 날씨 보이겠고 모레는 다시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흐리고 낮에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다음은 제주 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태풍의 영향으로 제주 바다에는 태풍특보가 발효되었습니다. 오늘 오후 해상에는 초당 십사에서 십팔 미터 속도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고 물결은 삼에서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제주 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태풍으로 인해 결항되었습니다. 제주를 오고 가는 여객선 운항은 태풍의 영향권에서 벗어날 때까지 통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오늘은 북상하는 태풍의 영향으로 전국 공항이 흐리고 제주공항은 태풍의 영향으로 흐리고 비가 오다가 밤부터 차차 그치겠습니다. 태풍의 영향으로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윈드시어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하루 항공교통에 불편이 예상되니 항공편 이용하실 분들은 사전에 운항정보 확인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YOLOWA 제주 날씨정보였습니다.
나우제주플러스 내 나우제주 쇼핑은 제주도 내외에서 신뢰받는 중소기업들의 제품을 전국 소비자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우제주 쇼핑에 오셔서 제주도에서 가장 신선하고 맛있는 먹거리와 각종 특산품을 구매하세요.